어, 누구지? 올 사람 없는데? 어? 누구지? 누구세요?
세대점검지요.
세대 점검지가 뭐지?
가시죠.
네.
여긴 창고가 아니라 피난 공간이에요. 불량. 이거 보세요, 이거. 누렇게 껴가지고. 제대로 청소도 안 하셨죠? 불량. 아, 이거 소화기 기간이 지났네. 이러면 불났을 때 못 꺼요. 불량입니다.
아, 오늘 너무 감사해요.
수고하셨습니다.
네, 수고하셨어요. 아, 맞다. 이거.
고생하셨습니다. 전 가겠습니다.
안녕히 가세요.
아, 맞다. 그쪽은 했어요?
저는 다 했어요.
소방세대 점검지 들어보셨나요? 세대 내부에 설치된 소방시설을 주기적으로 점검하여 화재 발생 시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확인하는 제도입니다. 모든 세대는 2년에 한 번 의무적으로 점검을 받아야 하며 특히 다세대 주택에 거주하는 분들은 관리 주체가 불분명할 수 있어 반드시 참여해야 합니다. 점검에서는 소화기, 화재 경보기 그리고 대피 공간과 같은 기존 소방 설비들이 제대로 갖춰져 있는지 확인합니다. 소방세대 점검지 꼭 기억하세요.